이게 하나하나 다 타일이에요. 펜투역의 소소한 꿀팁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일반 슈퍼인데도 와인이 엄청 많아요. 포르투는 이제 제가 좀 돌아보니까 이런 되게 골목골목 감성이 되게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와, 그리고 또 엄청난 빵들이, 아줄레주 타일이 되게 흔하게 평범하게 볼 수 있습니다. 포르투에서는. 여러분, 여기가 상벤투역입니다. 아까 나따 먹었던 곳 완전 바로 앞이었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여러분, 상벤투 지하철역이 있고 상벤투 기차역이 있는데 아마 기차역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거 같거든요. 안에 들어가서 한번 화려한 타일이 나를 감싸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상벤투 기차역이 맞았습니다. 지하철역은 아니고요. 들어오자마자 와, 야, 진짜 이건 지하철 그냥 기차역보다는 관광지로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와, 엄청 화려한데요? 이게 하나하나 다 타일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아, 야, 근데 이게 기차역인데 너무 혼잡스러워서 정작 기차 타려는 사람들은 좀 어지러울 수도 있긴 하겠다. 이게 벽쪽 끝에 서서 이렇게 싹 훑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천장도 되게 높고, 여기 이제 1900년에 카를로스 1세가 당대 최고의 건축가인 마르케스 다 실바와 화가 조르주 콜라주를 이제 고용해서 아름다운 기차역으로 꾸민 것이라고 하네요. 1905년부터 1916년까지 이제 11년 동안 작업을 했다고 하고, 이 상벤투역에 들어간 타일이 무려 이 하나하나가 몇 장 들어갔을까요? 무려 2만 장 들어갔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게 총 2만 장 들어가서 11년 동안 만들었고, 이제 여기에는 포르투갈 이 전투에서 승리한 장면이나 이제 엔리케 왕자가 전투에 승리한 장면, 포르투갈의 유명한 역사적 사건들을 묘사해 놓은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제 요게 전투하는 장면. 뭔가 큰 잘못을 한 것 같은데? 전투에서 승리한 건지 잘못한 건지. 저거는 딱 전투에서 승리해서 돌아오는 것 같고, 이게 어떤 할머니가 가고 있는데 이때도 우산이 있었나? 우산을 짚고 가시네요. 여기도 이제 우리 묵묵히 일하는 소가 수확물을 끌고 강가를 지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아마 엔리케 왕자가 전투에서 승리한 작품이지 않을까 싶고, 이 위에는 또 전투를 하는, 여기는 전투 승리를 축하하는 건지 마을 사람들이 막 이렇게 탬버린 치고 공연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뭐 진짜 사실 기차역이라서 길게 봐도 30분 하면 충분히 사진 찍고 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쪽 끝에서 한번 공감각을 보이자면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뭐 혹시나 해서 안에도 들어와 봤는데 안에는 진짜 그냥 기차역입니다. 펜투역의 소소한 꿀팁, 이렇게 짐을 맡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혹시나 캐리어나 짐을 맡기셔야 될 분은 샹벤투역에서 가능하다는 점. 그러면 저는 이제 샹벤투역을 지나서 이 근처에 뭐 괜찮은 식당이 있다고 해서 점심을 먹으러 거기로 가볼게요. 포르투는 이렇게 보니까 되게 편한 게 도시가 볼만한 게 다 모여있고 작아가지고 다 걸어다니면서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오늘도 샹벤투역 갔다가 렐루 서점 가고 뭐 나따 유명한데 먹고 했는데 다 걸어서 다니고 있죠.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아요. 식당은 라리코타라는 곳이고 아마 한국인 분들이 리뷰를 많이 남겨주셔서 좀 유명한 곳인 것 같습니다. Thank you. 먼저 진짜 한국인인지 물어보고 이 한국어 메뉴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스타트부터 해서 스타트, 메인 코스, 그리고 음료수, 디저트 이렇게 되는데 이제 가격은 메인 코스를 뭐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저는 그 이베리코 포크 돼지고기 코스 시켰고, 여기 감성이 되게 좋은데요? 그리고 이렇게 런치 코스 요리를 그래도 25유로에 먹을 수 있으면 괜찮은 것 같긴 해요. 생각만큼 싸진 않은데 분위기와 이런 걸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타트랑 이제 빵이랑 나왔습니다.
아, 예. 드디어 메인 코스인 이베리코 돼지고기입니다. 당근이랑 뭔가 시금치 퓨레 소스 medium으로 선택했습니다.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Right?
Good, good.
Yeah. Would you like some black pepper?
아, yeah. It's real soft, soft and like beer.
Yeah.
I like a beef.
Oh, yeah.
Yeah, yeah, good.
Okay.
Thank you.
<laughs>
여기 오시면 이 이베리코 돼지고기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오,
Enjoy.
yeah, thank you. 와, 디저트로 이렇게 핫초콜릿을 부어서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는 거예요. Yeah. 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much. 완전 풀코스로 이렇게 25유로에 먹었고요. 딱 만족스러운 식사고. 근데 이제 갈 데가 포르투 대성당이랑 모루정원밖에 없는데 더 갈 데 없나? 지금 오후 2시 반도 안 됐어요. 그럼 포르투 대성당 가봅시다. 포르투 대성당에 왔습니다. 이 포르투 대성당은 12세기에 지어졌는데 이제 17세기 되면서 많은 외관과 내부에 인테리어 공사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많이 바뀌었고 이렇게 광장이 있고, 와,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잘 들어왔다 생각드는 게 일반 성당이랑 달리 이제 이런 아줄레주 타일이 딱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어서 확실히 다른 유럽의 성당들과는 차별점을 보입니다. 유럽 여행 몇 번 하셔서 일반 유럽의 성당들이 조금 익숙하고 별 새로운 감이 없으신 분들은 이 포르투 대성당 오시면 확실히 좀 다른 인테리어와 느낌을 딱 가져갈 수 있어요.
문득 또 이런 타일들은 얼마나 오래됐을까 궁금하네요. 야, 여기 이렇게 세심하게 뭔가 이런 데는 막 대충 남겨둘 법도 한데 완전 조각을 다해서 잘 남겨놨습니다. 지금 3시 정각이라 그런지 종이 이렇게 울리고 있어요. 갑자기 타일 양식과 안 어울리게 뭔가 피카소스러운 그림. 이제 바깥으로 나와봤습니다. 바깥에도 이렇게 돼 있고, 올라오니까 도로강과 포르투의 전경이 한눈에 담깁니다. 괜찮은데요? 다행히 올라올 만한데 이 정도면? 올라올 만하네요. 이뻐요. 저는 이제 포르투 대성당을 잘 보고 나왔고, 히베리아 광장으로 이어지는 길거리가 또 괜찮다고 해서 히베리아 광장으로 쭉 가서 좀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이 포르투는 또 골목길 감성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 1유로. 왜 이렇게 별로 안 시원하지? 그리고 펩시 제로는 귀하니까. 여기 일반 슈퍼인데도 와인이 엄청 많아요. 포르투는 와인으로 유명한 도시가 확실합니다. 얼마 만에 제로 펩시 라임 맛인지 아쉽게 별로 시원하진 않다. 여기 히베리아 광장의 이제 낮 풍경이고, 이게 밤에 야경에도 되게 멋지다고 하더라고요. 와, 근데 여기 이렇게 야경이 지고 이렇게 불이 이렇게 켜지면 되게 예쁠 것 같긴 해요. 참 곳곳마다 버스킹하고 낭만이 있는 감성이 있는 도시 같습니다.